안녕하세요. 먼저 팔찌를 만들기 위해 우레탄 줄을 가져왔는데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넉넉하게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줄을 펼쳐서 가위로 싹둑 한쪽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그래야 비즈가 통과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비즈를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저는 핑크색 비즈를 한번 끼워볼게요. 비즈를 넣으면 어머, 비즈가 빠져버렸네요. 짜잔! 그러면 이제 비즈를 끼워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리보 젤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하리보 모양의 비즈를 골라봤어요. 그리고 반짝이는 투명색 비즈를 써볼까요? 아주 예쁜 조합이죠? 하리보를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 크기가 작은 비즈를 골라볼게요. 그러면 이제 비즈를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짝거리는 투명 비즈부터 끼워볼게요. 두 개를 끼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뭘 끼우면 좋을까요? 크기가 한 단계 더 큰 투명 비즈가 있네요. 큰 걸 하나 끼워볼게요. 그 다음엔 뭘 끼워야 할까요? 이 보라색깔 꽃은 어떤가요? 별론 것 같네요. 아니면 심플한 보라색 비즈? 일단 그럼 저의 최애 보라색깔 하리보 비즈를 끼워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대칭을 맞춰주면 예쁘지 않을까요? 큰 투명 비즈를 끼우고 작은 투명 비즈를 두 개 끼워볼게요. 어머, 너무 예쁘죠? 그럼 같은 방법으로 계속 할 텐데 저는 하리보와 하리보 사이에 포인트를 주고 싶네요. 그럼 그 사이에 동그란 비즈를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보라색깔 하리보 옆엔 보라색 비즈를 끼워볼게요. 그런 다음엔 계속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보겠습니다.
하리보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으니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저는 손목에 한번 둘러보았어요. 와, 대박! 너무 예쁘네요. 그런 다음에 처음에 묶었던 매듭을 저는 그냥 가위로 잘라줄게요. 그 다음엔 줄 두 개를 동시에 잡고 매듭을 질게요. 매듭을 지고 나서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시켜주면 좋지만 없을 땐 그냥 매듭을 한 번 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쫙 당겨준 다음에 완성이 됐겠죠? 어머, 마무리가 잘 안 됐나요? 그럴 땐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매듭을 지을 때 비즈와 최대한 가깝게 지어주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실수를 해도 당황하지 않고 다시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가위로 깔끔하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럼 팔찌 완성! 샤랄라! 너무 예쁘고 귀여운 하리보 팔찌가 완성됐습니다. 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왕뿌듯! 두 번 매듭 짓는 법. 뚜둔! 먼저 두 줄을 서로 교차시켜 X 모양을 만들어준 후 한쪽 줄을 안으로 넣고 양쪽 줄을 당겨줍니다. 그럼 동그라미 모양이 나와요. 한 번 더 X 모양을 만들어준 후 한쪽 줄을 안으로 넣고 양쪽 줄을 쫙, 쫙 당겨줍니다. 저는 접착제를 쓰지 않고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줄게요. 두 줄을 동시에 잡고 한 바퀴를 돌린 다음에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특히 줄을 당길 땐 비즈와 최대한 가까이 가도록 한 후 당겨줍니다.
그런 다음에 쫙 당겨주면 완성!